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멋진 저수지뷰가 보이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주말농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토지의 위치는 곰이 동쪽을 향하여 웅크리고 있다는 형상을 보고 지어진 지명인 밀양시 무안면 웅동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어느 유명한 풍수가가 이 땅을 보고 현재 주인분께 권해드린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318평이고 지목은 답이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이 토지의 활용은 농막을 설치하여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저수지가 있어 낚싯대를 들이오고 유유자적하며 하루 이틀 정도 편안히 쉬다 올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풍수가 좋고 마을이랑 떨어져 있어 가족 묘터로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 웅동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 땅이 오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 땅은 약 한 8년 전에 저를 통해서 아시는 지인분이 구입을 하셨습니다. 텃밭 용도로 구입을 하셨고요. 평수는 318평입니다. 318평이고 지목은 담입니다. 좌측편에 있는 요게 지금 뭐냐면은 요게 지금 밀양과 함양을 이어주는 고속도로 공사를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요게 생기기 전에는 좁은 길로 해서 이렇게 진입을 했는데 지금 고속도로가 들어오면서 들어온 진입도로를 좀 확장이 돼 가지고 보시다시피 앞쪽에 있는 토지 앞쪽에 있는 도로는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폭이 보시면 한 6m 정도 되어 보이는 그런 폭을 가지고 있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네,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는데요. 이 부분이 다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뒤에 산세를 보시면은 요 산 넘어서는 어디냐면은 경남 창녕군 부곡화화입니다. 그래서 산이 깊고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앞쪽에 저수지가 보이듯이 이쪽 천쪽으로 해서 맑은 물이 내려옵니다.
네, 뭐 이런 저수지 굉장히 좋습니다. 낚싯대만 담궈 놔도 고기가 잡힐 것 같은 크지 않은 그런 저수지를 앞쪽에 접하고 있고요. 여기가 보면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토지는 이렇게 안쪽에도 보면 주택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는 부산에 거주 중에 계신데 이렇게 주말에 오셔가지고 텃밭으로 가꾸시고 여러가지 작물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여기가 지명이 지금 웅동리라는 곳인데요. 웅자가 고몽자입니다. 동자는 동력 동자인데 곰이 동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형상이라고 해서 웅동리라는 지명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동쪽입니다. 그래서 토지가 저수지 쪽으로 보는 방향이 동쪽이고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요 산이 지금 곰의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해서 웅동리가 되겠습니다. 해서 요 땅 같은 경우는 요 산으로 좌측 우측해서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구입을 하실 때도 지간을 모시고 와서 이렇게 명당이라는 그런 자리를 확인하고 구입을 하셨습니다. 물론 뭐 몇 호로 사용하시려고 사신 토지는 아닌데 이왕이면 뭐 땅이 명당이면 좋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에 들어가는 진입도로고요. 자, 여기도 보면 하천이 있습니다. 네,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땅은 요렇게 해서 천과 아까 봤던 그 오른쪽 천 가운데 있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부산에서 오시면은 현재는 거리가 1시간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뭐 자주는 못 오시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오시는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제초 작업도 해 놓으셨고 관리를 지금 잘 하고 계십니다. 네, 큰 매실나무 하나 보이고 저 안쪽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네, 여기는 가지를 심어 놓으셨고 감나무도 보이고 이렇게 뒤쪽 부분과는 울타리를 경계로 표시를 해 두셨습니다. 네, 이렇게 저수지를 보고 저 보는 방향이 동쪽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풍수적으로도 아주 괜찮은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을과 거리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땅의 용도는 묘터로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가족 묘터 하시기에는 정말로 좋은 그런 명당입니다. 명당이고, 그리고 묘터 또는 지금 현재 요 땅 뒤쪽에 보면 묘가 있습니다 가족 묘를 서놓으셨는데 명당이다 보니까 예전부터 요쪽 뒤쪽 부분에는 묘가 이렇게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 뭐 농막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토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토지는 지목이 답이고 평수는 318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한 23만원 정도 해서 평당 다 계산하면 전체적인 금액이 매매가 7천만원 나옵니다 네, 매매가 7천이 나와 있는 풍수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